예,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건입니다. 물품번호 오백육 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암반송이고요. 수형은 가브리 수형이 되겠습니다. 일단 작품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근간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네바리를 깠네요. 다시 말하면 돌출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네바리를 얻으려 그러면은 역시 최소한 이십 년 이상 작품 생활을 해와야 이 정도 네바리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색깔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자, 원래 간의 색깔과 그리고 지의 색깔이 틀립니다. 자, 이렇게 붉게 놓으면은 자, 네바리 돌출시킨 지가 얼마 안 되었다. 그런데도 땅 속에서 이 정도 네바리가 발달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오랜 작품 생활을 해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녀석을 자, 작품 생활을 하면서 삼 년 차에서 네바리를 까주면은 삼 년 차 이내에서는 약간 나무한테 건강상 좋지 않기 때문에 삼 년 못지가 되면은 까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때부터 만약에 까놓았더라 그러면 약 십칠 년 이상을 햇볕을 보았으면은 자기 간 색깔과 거의 똑같아집니다. 그리고 피부 역시 상당히 빨리 발달이 되고요. 그리고 지하에 있을 때보다 지상에 노출이 되면 두 배, 세 배 속도로 뿌리가 빨리 굵어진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바리는 상당히 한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네바리를 까지를 않았습니다. 음, 자, 그리고 간의 흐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타짜리 스타트 되는 부위죠. 이 부위가 중요한 것은 상처가 있나 없나를 잘 봐야 됩니다. 상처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부피 성장을 하지 못하죠. 부피 성장을 하지 못하면은 자, 그만큼 작품성이 떨어진다. 다시 말하면 값어치가 하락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C자의 수행이 가브리가 아니고요. 자, 기역자 수행이 가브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도 위에서, 저 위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곡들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자, 상당히 특이하네요. 자, 밑에서는 미곡, 다시 말하면 여왕곡으로 다 스타트 되는데 위에서는 긴장곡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저 가지곡을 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합니다. 자, 저 정도의 가지곡, 저 정도의 굵게 되려 그러면은 최하 이십 년 이상의 작품 생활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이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도 가지곡이 대단합니다. 자, 꼬불꼬불하게 상당히 가지곡을 잘 먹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나무의 어, 전체적으로 가지곡이 저 멀리 보이는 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이런 가지곡을 잘 먹는 그런 유전자를 가진 그런 특수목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인간이 이렇게 가지곡을 먹인다는 것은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하다. 가지마다 이렇게 가지곡이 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유전자가 가지마다 꼬불꼬불하게 형성 그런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피는 완전 홍송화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수형은 기역자형 가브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위에 단구성도 아주 칠 분 능선을 넘은 작품성을 보이기 때문에 단구성도 아주 잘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사이즈를 얘기를 안 했나요? 아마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근원경은 사십 점이고요. 수고는 약 한 사 미터, 네, 전장도 한 사 미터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특수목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